전혀 안 차는 인원인데 우리 지금 모이신 분들 모두가 한 분 한 분 더 좋은 시간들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시고 댁에 돌아가셔서 또 한 친구를 찾아서 다음번에 또 모여진다면 우리가 이제 그때 당시 세학급 정도가 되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미 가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거고 또 다시 얼굴을 보면서 좋은 그 옛날 시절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오늘 미약하지만 나름 뭐 어저께 새벽에 도착해갖고 나름 준비한다고 했고요. 이렇게 시골에서 이렇게 저기 임원진들이 연기 사시는 분들하고 해서 많이 애를 좀 많이 썼어요. 특히 여기 부회장님 용기는 그 뭐야 수자원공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름대로 뭐를 하셨고 또 저는 이제 약간 장 보는 거밖에 없는데 사실은 생색은 그게 제일 많이 나는데 사실 제일 많이 일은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. 많이 부족하더라도 이해를 좀 바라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건강으로 또 우리가 또 많은 인원이 참석을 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저 뭐야 이게 제가
했습니다. 조촐하게나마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계속 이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인원이 많이 오던 안 오던 그거는 끊을래 끊을 수 없는 그런 초등학교 동창회니까 앞으로도 금방 총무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옆으로 옆으로 한 사람 더 한 사람 더 이렇게 해서 앞으로 좀 더 많은 동창생들이 모일 수 있는 우리 동창회가 되기를
좀 많이 같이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서 감사합니다. 오늘 그리고 준비한 사람들 너무너무 고마워요.
아이고 죄송합니다.
고생 많이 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서남부권 다 보여.
한 번도 안 우리 이제 나이가 진짜 55인데.
아니 거기 정상에 딱 올라가면 서남부권
진짜 나이 더 먹고
정상에서 올라가니까
가만있어 봐. 근데 여기 처음 오는 사람들 하나 있지.
더 올라가야
우리가 지금까지 해동에 있는데 바람도 시원하고 하니까 노래 좀 한번.
재중이
별거 아닌
그래서 저희가